코끼리 있어요.
자, 2까지 가봅시다. 쭉쭉쭉쭉 가보자. 15분 정도 되면 끝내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힘들겠지만 조금만 집중해서 자, 숙제까지 한번 가봅시다. 자, 아, 너 이걸 세우려고 내 걸 돌리면 어떡해, 이 집이야. 야, 이 도라이야, 씨. 아, 갑시다. 아, 지 거울을 세우려고 내 수업인데 내 프로젝터를 돌렸어.
아,
보고 있냐, 니들? 자, 봅시다. At the end of the day, the homeroom teacher assigned each of us a locker. 자, 여기까지 그냥 뭐라 해서 시간이요. 전명구, 전치사, 전치사, 시간 나타내는 전명구, 전명구 이렇게 들어온다, 그죠? 자, 그 날의 마지막에, 첫날 마지막에 말이야. 우리 담생 아니 담임 선생님께서는요. 담임 선생님께서는 자, assign. 자, 단어부터 갑시다. assign. 우리가 부여하다 혹은 할당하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죠? 부여하고 할당해 주셨습니다. Each of us. 우리 한 명 한 명에게, 그죠? 한 명 한 명에게니까 뭐뭐에게는 우리가 뭐라 불렀어요? 간접 목적어 이렇게 불렀어, 그죠? 무엇을 갖다가 주셨어? 락커를 주셨다. 을을이 직접 목적어 이렇게 얘기했어, 그죠? 자, 그럼 천천히 가봐요. 나올 수 있는 거. <clears throat> 자, 이런 걸 갖다가 그럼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사형식. 다른 말로 하면 수여동사. 이 상장을 태희에게 수여합니다 할 때 뭐뭐에게 무엇 무엇을 수여하다. 자, 바꿀 수 있다. 다시 뭐로 바꿀 수 있다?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로 바꿀 수 있다. Assign. 여기부터 그냥 쓰시면 됩니다, 얘들아. Assigned a locker. 자, 여기다 갖다 뭐 쓰면 된다 그랬어요? To 쓰면 된다. To. To. 그죠? To 뒤에 똑같이 each of us 이렇게 쓰면은 완벽하게 3형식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자, 우리 문법도 살짝살짝 건들면서 봐야 되니까 별것도 없지만 자, 봐요. 사형식 수여동사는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 이렇게 하는 친구를 저는 3-1이라고 많이 가르치는데 얘를 사형식이라고 해요. 수여동사. 잠깐만 한 조금만 쓰고 갑시다, 얘들아. 자, <clears throat> 어딘지 아직도 찾고 있는 거니? 죽어 그냥. 본문 3이잖아! 이가 가운데 어디 있겠지 그러면. 자, 갑시다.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써놓으세요, 천천히. I give 주는 거예요, 그죠? 그렇잖아요. 선생님 어쩔 수 없어요. 테이 저렇게 또 못 찾고 있는 테이. 테이에게 좋은 거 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테이에게 좋은 거 줍니다. 워낙은 안 붙이지만 한 덩어리 크게 줄 거라서 dung 똥을 줬죠. <laughs> 네.
좋은
좋은 거지 임마. 똥 꽁꽁 얼마 좋은데. 나는 줍니다. 자, 이런 친구 뭐뭐에게가 간접 목적어. 무엇을 준다? Dung 똥을 준다. 아, 직접 목적어. 이렇게 들어와 있다고요. 자, 아까처럼 바꾸면 어떻게 한다? I give. 나는 줍니다. Dung 똥을 줘요. 이렇게 내려오고 바로 목적어로 내려가게 되면 자, 뒤에 80% 이상은 뭐 갖다 붙이면 된다고요? To 갖다 붙이시면 된다고요. 누구누구에게란 뜻이니까요. 뒤에 이렇게 to 태희 이렇게 씁니다. 됐습니까? 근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사형식 수여동사에서 삼형식으로 바꿀 때 여기에 for가 쓰이는 놈이 있고 of가 쓰이는 놈이 있다. Of는 하나밖에 없다. Of는 앞에 동사가 뭘 때 ask일 때만 of로 간다. 됐습니까? For는 이제부터 간단하게 간다. 간단하게 간다. 이거 옛날에 만들어갖고 선생님이 아, 대통령이 벌써 두 번이나 바뀌었어. 옛날 옛날 미국 대통령 할아버지 중에 흑형이 있어. 흑형. 오바마 압니까? 오바마? 오바마 개새 아니야, 욕하는 거 아니야. 쿠! 내 이름이야. 알겠죠? 이렇게 그래서 문장도 써줄 거야. 자, O 뭐야? Order, 바, buy, 마, make, 게, get, say, cook. 요 친구들만 for로 바꾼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간단하게 사형식에서 삼형식 바뀔 때 for 혹은 of로 가는 친구들 외우면서 갈 수 있어요. 물론 외우는 건 가장 적은 게 좋겠죠. 가장 적은 게 좋겠지만 어쩔 수 없을 때는 재밌게 하는 겁니다. 오바마 개새 끄! 알겠죠? 자, 요거 바꾸는 거 이제 학교 시험 문제에 나왔는데 틀리면 왼쪽 네 번째 손가락 자를 겁니다. 필요가 없잖아, 그죠? 자, 봐요. 태희야, 나중에 잘 이제 퀴즈예요. 여기 애들도 다 와가지고 퀴즈. 나중에 아파트를 샀어요. 아파트 샀을 때 4층 사고 싶어요? 13층 사고 싶어요? 아니면 6층 사고 싶어요? 어떤 거 살래요?
13층.
13층 사고 싶대요. 그죠? 13층은 미국 애들이 가장 싫어하는 숫자예요. 가장 불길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쵸? 그때, 그쵸. 13일에 금요일 할 때 그 13일이에요. 그때 막 짐승들이 막 태어나고 막, 악마가 막, 자, 그래서 선생님 농구하는 거 알죠? 그죠? 사회인 운동하고 있어요. 내 번호 몇 번이겠어요?
몇 번이겠어? 아, 13번이죠. 아, 무슨 소리야? 아, 진짜요. 정말이야. 보여줄 수 있어요. 자, 갑시다. 다 쓰셨죠? 쓰라고 시간을 좀 벌었어요. I got locker number 13. 나는 얻었습니다. 그렇잖아요. 자, 13번 락커를 얻었대요. 된장 먹을. 자, I have always hated this number. 자, 나는요. 그래서 싫어하는 거야. 이게 불행한 숫자라서. Always는 부사니까 지워주세요. 항상. 그럼 동사구는 길어지면 선생님 무릎 치라 했어요. 팡 쳐봐라. 동사가 어떻게 생겼다? Have 플러스 pp로 생겼다. 이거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현재 완료라고 부른다. 현재 완료는 언제부터 언제까지더라? 과거부터 지금까지더라. 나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항상 싫어했습니다. This number, 이 숫자를요. 13번을 싫어했대요. 됐죠? 좋습니까? 오케이. I thought my high school life would not be easy. 자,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생각했는데 뭘 생각했는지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뭘 생각했는지 그렇지, 안 나왔지. 뭘 생각했다고 합니까? 뭘 생각했대요? 이만큼을 다 생각한 거예요. 내 고등학교 생활, 아, 쉽지 않겠는데 이거 생각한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실제로, 야, 이 문장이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죠? 요 사이에 뭐 숨어 있는 거라 했어요? That 이렇게 숨어 있는 거라 했어요. 그죠? 자, 목적어 역할을, 목적어 자리에 목적어 역할은 뭐라고 불렀어? 그냥 일반 접속사. 어떤 사람은 명사 역할을 하니까 명사절, 어떤 사람은 문장에 속했으니까 종속절이라고 밝히지만 필요 없다. 그냥 아, 지울 수 있는 일반 접속사다. 다리 역할만 하다. 뜻도 없다. 자, 내가 생각할 때 뭐라고 생각합니까? 나의 고등학교의 생활은 말이야, would not be, 안 되겠다. Easy, 쉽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when I opened the locker, I found a small notebook with some words written on the cover. To an unknown freshman. 약간 변태 같은 그런 선배님이세요. 갑시다. 자, when은 뭐뭐 했을 때라는 접속사니까 뭐 했을 때? I, 내가 말이야. Opened, 열었을 때, 뭘 열었을 때? 라커룸을 열었을 때 말이죠. 다시 한번 I, 나는 말이죠. 뭐 하고 있습니까? 찾아냈어요. 뭘요? A small notebook. 작은 그런 공책이 하나 들어있었네. 자, with는 전치사니까 전명구 할 건데 with some words. 자, 몇몇 단어가 이렇게 주주주 하고 단어가 혼자서 막 쓰여지면 야, 여기가 무슨 뭐 여기가 뭐야, 그리핀도르냐 이 새끼들아, 여기가 무슨 호그와트요. 그치? 단어들은 어떻게 된 거야? 쓰여짐을 당한 거예요. 그죠? 나한테 필요한 건 수동인데 얘는 동사가 아니네요. 왜? 동사 여기 썼잖아요. 그죠? 그래서 수동인데 동사가 아닌 과거 분사 written 써주는 겁니다. 한 번 더 할 거야. 잠깐 기다려봐. On the cover, 이 페이지 위에. on은 전치사 전명구입니까? 전명구 다음에 봅시다. To an unknown. 자, 봐요. freshman은 1학년인데 자, 알려지지 않은 거죠. 똑같이 수동이라서 unknown이라는 과거 분사 쓴 거예요.
내가 잘 알려지지 않은 신입생에게, 1학년에게 탁 써준 거죠. 변태예요. 자, I felt curious and opened the notebook. 자, 나는요 느꼈습니다. 언제 느꼈어요? feel의 과거니까 과거에 느꼈어요. 그죠? <clears throat> 뭘 느꼈습니까? 굉장히 호기심을 느꼈고요. 그리고 그럼 연 것도 언제 열었겠어요? 과거에 열었겠어요. 그죠? Opened 열었습니다. 무엇을요? 그 노트북. 수첩을 열었어요. 이 노트를 열었어요. 뿅, 뿅. 그럼 뭐라고 써있겠죠, 그죠? 얘들아, 뭐 아무것도 아닌데 벌써 두 줄밖에 안 남았어요. 다 끝났어, 이제. 다 끝났어. 항상 수업은 그렇게 끝나야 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그지? 자, 봐요. Hello, you must be. 안녕, 당신은. 자, must 두 가지만 갑시다. Must는 하나는 명령이 있어요. 옛날에 선생님이 여러분 나이 때 옛날에 소돼지랑 아새끼들이라는 그런 그룹이 있었어요. 북한 그룹이 아니에요. 아, 소돼지랑 아새끼들이라고 서태지라는 아저씨가 있었어요. 그 아저씨가 애새끼들한테 맨날 노래를 불러줬는데 뭐라 했어요? 태희 같은 애들한테 "You must come back home." 집에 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그렇잖아요. 명령할 때는 뭐뭐 해야만 한다 이렇게 들어와요. 뭐뭐 해야만 한다. 하지만 자, 뭐라 했어요? 자, 강한 추측이 있죠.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뜻도 있는 거예요. 그죠? 오늘은 강한 추측으로 쓰이고 있는 거야. 자, you must be. 너는 당신은 뭐뭐임에 틀림없다. 이거 어떻게 합니까? 아, 외우는 거예요? 아니에요. 해석하시는 거예요. 그죠? Nervous. Oh man. 불안하고 초조함에 틀림없다. 자, 아까 전에 배웠던 거 우리 복습할 때 대현이가 물었던 거 이것도 보어로 어떻게 된 겁니까? 병렬 구조 쓰이고 있는 거예요. 그죠? 왜 worried라고요? 사람의 아! 감정이니까 예, 감정이니까 감정은 수동을 쓰겠다. 그래서 과거분사 쓴 것이다. 그죠? 자, 안 까먹겠다, 그지? 시험에 나와서. 자, 굉장히 걱정함에 틀림없어. About 뭐에 대해서요? 자, how to survive 이런 거. 아까 써놨던데, 자, 의문사 다음에 to부정사 쓰는 것은 외우는 게 아니에요. 의문사 뒤에 to부정사는요, 쉽게 가자면 명사용법의 특수용법인데, 자, 지금 전치사 뒤에 명사, 얘도 목적어라고 본다 그랬어요. 전치사의 목적어. 자, 목적어 자리에 있으면서 자, 해석하시는 거예요. 하는지, 언제 해야 하는지면 when to, 어디서 해야 되는지면 where to, 왜 해야 되는지면 why to, 어떻게 해야 하는지면 how to. 이렇게 해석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생존해야 하는지. Your first year, 당신의 첫 번째 한 해를 of high school, 고딩에서요. 고삐리. Right? 맞지? 이 새끼야? 걱정되지? 이렇게 물어. 약 올리는 거죠. 죽일까? That is exactly how I felt on my first day. 아까 본문 1과 겹치는 게 있어야 될 거예요. 그죠? That 그것이 말이야 is 였습니다. Exactly 어차피 ly 붙으니까 지워버리고요. 보어 자리에, 목적어 자리에 말이야. 보어나 목적어 자리에 자, 의문사 주어 동사. 많이 봤다, 그지? 어떻게 내가 느꼈는지. 실제 묻는 건 아니에요. 이런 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은 순서가 중요한 거야. 의문사, 주어, 동사. 됐습니까?
어떻게 내가 느꼈는지와 정확히 똑같네? On my first day. 나의 첫 번째 날에. So, 그래서 말이야. 그래서 I, 내가 말이지, made, 만들었지롱. This, 이것을. 자, as는 뭐뭐로서라는 전치사로 쓸 수 있습니다. 뭐로서? My final term. 나의 마지막 학기, 2학기죠. 학기란 뜻이에요, term. 자, 마지막 학기의 프로젝트로서요. 자, term도 잠깐만 여러분들 내가 걱정돼서 그래요. term도 지금처럼 기간이란 뜻이 있고요. 자, 물론 이걸 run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자, 두 번째 무슨 뜻이 있다 그랬어요? 이게 우리 옛날에 했었어요. 모의고사 하면서 용어란 뜻도 있어요. 그죠? 둘 다 있다. 자, 오늘은 기간으로 쓰이고 있다. 자, 나의 마지막 학기 프로젝트로서 언제? 영어 수업 시간에. 영어 수업 시간에 이런 거 시키면 이제 죽이고 싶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I hope it will help you make the most of your high school years. 후! 나는 희망합니다. 다 끝났어, 얘들아. 나는 희망이요. 뭘 희망했는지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뭘 희망한대. 자, 다시 한번 갑시다. 여러분들 했던 거예요. 다 했던 거. 자, 머릿속을 잠깐 말랑말랑하게 해봐요. 자, 뭘 희망하고 있대요? 이만큼부터 여기까지 다 희망하고 있대. 그치? 그렇잖아. 이것을 희망하고 있어. 이렇게 들어온 거라고. 뒤에 다시 한번 문장 들어와 있잖아. 그치? 그럼 여기 사이에 뭐 들어와 있는 거라고요? That 들어와 있는 거라고요. 어디 자리예요? 목적어 자리예요. 뜻없는 뭐 들어와 있는 거라고요? 일반 접속사. 지워도 되는 친구들. 일반 접속사랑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100% 생략이 가능하다고 했어요. 그죠? 자, it will. 자, it이라는 건 그 노트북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말이야, will help you. 너를 도와줬으면 좋겠어. help. help 뭐라 그랬어? 이런 거 준사역 동사 이렇게 불렀어. 그지? 자, 아주 쉽게 이렇게 설명했어. 태희야, 이런 거야. 자, 소말리아에 되게 불쌍하고 이렇게 나 가난하고 막 이렇게 말라갖고 이렇게 막 유니세프에서 막 도와주고 싶은 그런 애가 이렇게 있어. 그럼 너 어떻게 할 거야? 채찍 갖고 막 "야, 이 흑인 새끼야! 이 새끼 노예 새끼" 막 이거 때릴 거예요? 그럼 내가 안 되잖아, 그지? 도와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막 걔가 뭐 무거운 거 들고 가고 있으면 어떻게 할 거야? 내려줘 이렇게 할 거 아니야. 너나 잘해, 씨. 그지? 어제 너 그러니까 준사역 동사지, 그지? 준사역 동사는 불쌍한 애라서 목적어라든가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요거 하나만 다시. 준사역 동사에 이렇게 to make 써도 되고 make 써도 되고. 자, it will help you. 당신을 도와줄 겁니다. make 만들어낼 수 있도록이요. The most of 대부분의 것들을 말이죠. 전명구입니다. 당신의 고등학교 시절 동안에 대부분의 것들을 도움을 줄 거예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봐요. 벌써 본문 1, 2밖에 안 되는데 간접 의문문이나 이런 것들 돌고 있죠, 그죠? 일과에서도 우리 중학교 때랑 똑같이 어법들 그냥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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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예요, 그죠? 고민하시지 말고. 지금부터 딱 5분간만 저거 끌 거니까 5분간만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복습하면서 1, 2까지 완벽하게 했나 못했나 체크하시고요. 숙제 있어요. 숙제 목요일까지. 페이지 쭉 넘기시면 어디까지겠어요? 17페이지까지겠죠, 그죠? 17페이지까지, 아, 10, 너 좋아하는 18 페이지까지요.
Page number 18. 자, 18페이지까지 완벽하게 하시면서 본문 1, 2까지 씹어 먹고 오세요. 알겠죠? 씹어 먹고 오세요, 재훈아. 오케이. 대현이도 오케이? 어, 너도 오케이. 오케이요. 유. 자, 5분간 현재로부터.